안녕하세요, 귀토낑입니다.
안녕하세요, 치킨입니다.
잡아보세요. 이거
자, 게임을 할 건데요.
백층 탈출 게임을 할 건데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검, 컴퓨터의 검색창에, 아이고, 아 맞다, 얘, 얘 이거 눌려야 돼. 백층
아, 부끄러워. 옷 입혀줘.
탈출 띄우고 게임이라고 치면요, 검색을 늘려요. 그리고 어디 갔노? 엄마를 피해 백층 탈출하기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엄마를 피해 백층 탈출하기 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요. 그리고 엄마를 피해 백층 탈출하기 하는 주소 사이트 점 내공 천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좀만 가까이 해주세요. 그리고 작성자 비공개라고 이렇게 돼 있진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작가방에 나오면 맨 아래 검색창에 탈출 치시면 백층 탈 수 있어요. 그거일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요. 네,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여기 백층 탈출 있고요. 뭐 요건 친구네 집 탈출하기 요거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우리가 찍을 거예요. 좀 이따가. 일단은 이렇게 해서 바이바이.
바이바이.